안녕하십니까. 어, 하이에스엠 대표 황성민입니다. 제가 개발하고 있는 장비는 유해중금속 실시간 측정 장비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비소는 음, 예, 예부터 독극물로 사용되어 온 아주 위험한 물질인데 어, 산업계 현장에 곳곳에 사용되고 있는데 산업재해나 근로자의 사망사건이 발생하는 아주 위험한 물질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보건 위험성이 있는 물질을 실시간 측정하여 그 문제, 문제점을 찾아서 해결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장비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개발하고 있는 장비의 장점은 어, 아주 낮은 농도를 분석할 때는 샘플링이나 시료 전처리나 이런 것들이 장시간이 소요되는데 저는 시료 포집과 전처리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장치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장치가 완벽하게 가동되면 실시간으로 비소 농도를 측정할 수 있게 되어 그 보건 위험성에 적극 대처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대구 창경 행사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어, 제가 개발하고 있는 제품을 좀 많이 알려야 어, 이 제품에 대한 인식이 나아질 것 같아서 그런 동기로 참석을 결정하였습니다. 올해 어, 처음 시작할 때 제가 하고 있는 과제가 아, 초기 창업 패키지에 어, 선발되어 어, 계속 사업을 진행하는 거였고요. 그게 일단 완료됐고, 그 다음에 앞으로 좀 더 희망하는 것은 어, 제가 하고 있는 과제들로 인해 어, 매출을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희망합니다. 아이템에 대한 공감대가 형성되어야 투자도 함께 할 수 있을 것으로 어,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개발하고 있는 과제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그런 투자자를 만나고 싶습니다.
Always on, Always Fresh. 안녕하십니까. 식품 안전관리 솔루션 프레섭을 개발하고 있는 펀셰어 대표 이동화라고 합니다. 요즘에 밀키트 같은 식품 가공, 가공식품들 저희가 많이 먹지 않습니까? 그런 어, 가공식품에 보시면 해썹이라는 인증마크가 찍혀 있는 제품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제품이 더 위생적이고 안정적으로 제조가 되었다는 인증마크인데요. 기존에는 이런 공정의 관리를 위해서 수기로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다 보니 이런 부분들이 업무들이 비효율적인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어, 저희 프레섭은 이러한 어, 공정에서 산출되는 데이터들을 자동으로 수집하고 그 데이터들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솔루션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프레섭의 특장점은 어, 무선 통신과 자가 설치라는 점입니다. 어, 기존에 이런 유사한 시스템을 도입하기 위해서는 어, 업체들이 유선 통신 환경에 어떠한 시스템들을 공급해야만 했습니다. 그 이유는 식품 제조 환경 자체가 무선 통신에 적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그의, 그 반면에 그런 시스템을 도입하기 위해서 많은 도입 비용을 지출해야 됐던 것이 현재의 문제점입니다. 저희 제품들은 어, 무선 통신을 이용 에이아이 기반의 어, 솔루션을 적용함으로 인해서 무선 통신의 신뢰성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어, 기존에 있던 그 시, 이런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에 대한 비용적 진입 장벽을 확연하게 낮춘 그러한 제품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식품 안전관리 솔루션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식품 가공업 종사자분들과 대표님과의 미팅을 진행해왔고, 그들의 문제점을 확실히 이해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들을 투자했었습니다. 이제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현실적인 문제점들을 제대로 인식을 했고, 그에 상응하는 솔루션이 거의 개발 완료 단계에 이르러 있습니다. 이번 아이알 발표를 통해서 어, 저희 제품들이 시장에 안정적으로 출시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라 믿어서 어, 이번 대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회사가 올해 일월에 법인으로, 어, 신규 법인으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제품 개발에 중점적인 목표를 두고 있고요. 어, 저희 목표는 올 연말에 계획되어 있는 필드 테스트까지 안정적으로 마친 상태에서 어, 내년에 본격적인 수입을 창출하기 위한 스탠바이 상태를 만드는 것이 제 올해 목표입니다. 제가 작년에 저희 아이들을 주기 위해서 어, 구매했던 어묵에서 약 이 밀리미터 남짓의 철수세미가 나와서 매우 당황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잘못하고 먹기라도 했으면 큰일 날 뻔한 순간이었는데요. 이렇듯 식품 안전은 선택이 아닌 저희들의 권리입니다. 어, 그러한 신선한 식품을 만들기 위한 저희 프레스업에 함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특수동합금 전문기업 민영에스씨에이 대표이사 김한범입니다. 반갑습니다. 해외에서 수입되고 있는 어, 특수산업 분야의 동합금을 생산하고 있으며, 현재 국내에는 어, 반도체, 우주항공, 어, 그리고 원자력 관련된 동합금을 저희가 국산화 개발, 현재 고품질의 제품을 생산, 납품하고 있고, 특히 반도체 분야는 현재 세계의 메이저 회사들과 현재 협업을 통해서 미국의 현지까지 납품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현재 저희 생산 제품의 경쟁사는 없습니다. 그리고 해외에 아주 유명한 메이저 회사들과 경쟁을 하고 있지만, 저희는 이십여 년 이 특수동합금을 전공한 전문가들이 모여서 창업을 하였고, 그 전문가들에서 스몰 컴퍼니의 어떤 이점을 극대화한 개발과 그리고 공정, 그리고 설비들을 모두 당사에서 직접 개발해서 원가 절감과 현장 상황에 맞도록 커스터마이징하는 그런 제품을 현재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드는 제품 자체가 워낙 특수하고 어, 홍보에 에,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에, 특수산업 분야이기 때문에 이런 좋은 그 기회를 저희 회사의 홍보와 어, 발전의 기회를 삼고자 이 자리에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저희가 에, 목표했던 에, 반도체용 제품을 국산화 개발을 완료하였습니다. 이 제품을 현재 메이저급 반도체 회사들에게 지금 또 심사를 진행하고 있고 일부는 진행이 완료되었습니다. 이 심사를 무사히 마치고 새롭게 개발된 제품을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그리고 그 미국 현지에까지 저희가 납품할 수 있는 기술과 역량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수산업 분야의 동합금 소재들의 개발이 국내에서는 굉장히 뒤처져 있습니다. 이런 개발들을 전문가들로 구성된 저희 연구진들과 직원들이 최선을 다해서 그런 노력으로 이 소재 선진국으로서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옴니코트의 대표 박순홍입니다. 네, 저희 옴니코트는요, 기존의 도료를 사용했는 습식 코팅 방식을 대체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세계 최초로 건식 코팅이라는 기술을 가지고요, 레이저 프린터와 접목을 해서 금속이나 유리에 아주 아름답게 또 기능적으로 프린팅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어, 여러분들은 이 프린터라고 하시면 어떤 프린터가 있습니까? 바로 잉크젯 프린터나 레이저 프린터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잉크젯 프린터는 도료를 사용하는데요, 저희 옴니코트는 건식 분말을 사용합니다. 여러분들 도료 발라보셨죠? 도료 바르면 어, 냄새도 많이 나고 머리도 아픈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저희는 그런 인체에도 유해하지 않고 환경적으로도 친화적인, 그리고 생산성이 좋은 금속 디지털 프린팅 기술을 독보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 옴니코트는 이천이십이 년 포스코 사내벤처로 출-, 출범을 했습니다. 어, 초기 창업이고, 그리고 저희들은 이 년 정도 되어 있는 기업입니다. 스텝 스텝 밟고 있는데 그중에 초기 창업 패키지가 상당히 저희 옴니코트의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리를 통해서 투자자분들과 그리고 저희를 필요로 하시는 고객분들을 만날 수 있다라면 아주 좋은 기회였고, 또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모인다는 것은 저희한테 좋은 기회고 경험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꼭 참석하고 싶었습니다.
네, 저희는 올해를 되짚어 보면요, 아주 큰 기억이 남습니다. 저희는 세계 최초로 어, 건식으로 디지털 프린팅을 해서 금속에 프린팅하는 기술을 드디어 상용화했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 저희는 포스브릭이라는 제품을 출시하기로 했고요. 더 나아가서 저희들은 꿈을 크게 가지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저희 생산 라인을 더 양산화하기 위해서 scale up을 할 거고요. 더 나아가서 이 차 전지의 양극재, 음극재, 그리고 지금 핫한 이슈인 원자력의 방폐장 소재들, 저희들이 원하는 소재들을 여러 가지를 개발하고자 합니다. 그러한 꿈들을 초기 창업 패키지에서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이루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짧지만 한 이 년 동안의 저희 법인 생활을 생각해보면 상당히 어렵기도 하고 도전적이기도 했습니다. 거기에는 투자자분들과 고객사 여러분들의 응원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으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투자자분들과 같이 고민하고 또다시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또 그리고 우리 인간에게, 인류에게 친밀한 소재, 그리고 인류의 미래를 리딩할 수 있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와우키키 강예슬입니다. 저희 주식회사 와우키키는 발달지연 아동을 위한 언어훈련 트레이닝 솔루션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앱을 통해서 아이들이 언어훈련을 진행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그 저희 와우키키가 가진 특장점은 다른 타사 대비하여서 입모양 인식을 제공을 한다는 점이 저희가 유일하게 제공을 하는 바이기 때문에 가장 자랑할 수 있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초기 창업 패키지 사업을 현재 수행을 하면서 어, 다양한 지원을 받았는데요. 그 지원을 받은 결과물이자 저희가 지금까지 사업을 수행해 온 것에 대해서 아이알로 많은 분들께 선보이고 그리고 많은 의견을 수렴을 하여서 저희가 좀 더 성장하고자 이렇게 자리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목표했던 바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제 개인적인 목표로 저는 저희 기업을 이끄는 대표로서 저의 성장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목표는 저희 와우키키가 좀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지고 그리고 많은 분들로부터 꼭 필요한 서비스라는 말을 듣고 싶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목표를 현재 계속 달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와우키키는 처음 시작할 때는 정말 좋은 마음을 갖고 시작을 했는데요. 그동안 저희가 달려오고 성취해온 그런 내용들을 이번 아이알을 통해서 많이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와우키키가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갈 거라는 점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